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블루엄마입니다. 비가 오더니 기온이 많이 내려갔어요. 와, 제가 꽃밭에 나와보니까 클레마티스도 예쁘게 피었고, 그리고 작약들이, 저희 집 친정은 경기도 안성인데 제가 지난 주말에 갔을 때는 작약꽃이 피었더라고요. 근데 저희 집은 경북인데 이제 작약들이 몽실몽실 몽우리가 커지고 있어요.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클레마티스, 한때는 제가 이 클레마티스에 빠져가지고 사이트에 들어가서 엄청 많이 구입을 했어요. 이 클레마티스는 넝쿨성이기 때문에 이렇게 타고 올라가는 아치 아니면 오벨리스크를 설치를 해주셔야 돼요. 여기는 오벨리스크를 제가 하나 설치해 놨는데 이게 키가 크기 때문에 바람이 불면은 막 이리저리 쏠려요. 그래서 오벨리스크를 설치할 때는 좀 단단하게 그렇게 아주 야무지게 박아야 돼요. 지금 저희 집 클레마티스도 약간 오벨리스크가 삐딱하기 때문에 이 수형들이 이렇게 기울어져 있어요. 색감이 보라색으로 굉장히 예쁘죠. 이 클레마티스는 넝쿨성이기 때문에 여러분 반드시 이렇게 타고 올라가는 지지대를 설치해줘야지 아이들 모습이 이렇게 예쁘게 나타납니다. 아, 정말 예쁜 꽃이에요. 정원에서 꼭 심어야 될 꽃이 저는 여기 클레마티스 그리고 작약. 제가 이렇게 커다란 꽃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 두 꽃은 저의 취향이지만 여러분들도 구입하시면은 후회는 없을 거예요. 이렇게 연보라색 클레마티스가 위로 올라가면서 많은 꽃을 피워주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꽃밭에도 많은 꽃들이 피어나고 있죠. 블루네 꽃밭에도 지금 다양한 꽃들이 피어나고 있는데 아마 이 시기가 꽃들이 가장 예쁘고 그리고 가드너도 가드닝하기 좋은 계절인 것 같아요. 조금 있으면 벌레들도 생겨나고 모기도 나오기 때문에 그때 되면은 정말 가드닝이 힘들어져요. 여러분 요즘 이렇게 좋은 계절에 열심히 가드닝하면서 힐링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제가 5월 초에 피어있는 저희 집 꽃밭에 있는 아이들을 영상으로 한번 담아볼게요. 제가 애정하는 여기 메릴랜드 금어초, 마담 버터플라이 브론즈 체리. 이름이 정말 길어요. 요즘 많은 꽃들을 피워주고 있는데 이 아이는 제가 파종한 게 아니고 작년 11월 달에 삽목을 해서 3월 말인지 4월 초인지 제가 노지에다 심어준 거예요. 정말 11월 달에 장가지가 엄청나게 나와가지고 제가 다 꺾어다가 이렇게 삽목을 했더니 아이들이 삽목둥이라서 그런지 건강하게 정말 잘 크고 있어요. 씨앗을 파종했으면은 아직까지 작은 모종인데 저는 이 아이를 삽목을 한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5월 초인데도 저희 집 꽃밭에는 금어초가 한창 피어나고 있습니다.
이렇게 예쁘게 피어났어요. 그리고 옆에 있는 작약, 제가 여러분들한테 꽃밭에 꼭 심어줘야 될 꽃이 작약이라고 추천해드렸는데, 이쪽에 제가 사라 베르나르트 이 아이를 굉장히 좋아해요. 저희 집에는 세 포기가 있는데 여기 금어초 옆에 이렇게 또 한 송이가 있어요. 꽃몽오리가 점점 이렇게 부풀어지고 있습니다. 이쪽에는 락스퍼가 자연발화를 많이 했어요. 작년에는 몇 포기 안 한 것 같은데 올해는 락스퍼가 이렇게 많이 씨앗이 떨어져 가지고 자연발화가 아주 잘 됐어요. 자연발화가 잘 되는 꽃들도 주인장이 너무 부지런하면은 이 싹을 틔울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저는 풀을 뽑을 때 그냥 이렇게 뽑지 호미로 팍팍 긁지를 않아요. 그래야지 자연발화되는 아이들이 보호가 되지, 깔끔하신 분들은 호미로 이렇게 막 땅을 팍팍 긁으면은 씨앗이 자연발화가 돼서 나오다가 그만 아이들이 죽어버리는 경향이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 풀을 뽑을 때는 손으로 힘들어도 그리 뽑아야 되지, 안 그러면은 아이들이 자연발화가 돼서 나오다가 다 이렇게 없어지는 그런 경우가 있어요. 작약이 하나둘 이렇게 피어나기 시작을 합니다. 친구한테 얻은 거예요. 친구가 줄 때는 흰색이라고 했는데 분명히 이 자리에 심었는데 아마 잘못 온 건지 저도 모르겠어요. 흰색이라고 줬는데 이렇게 핑크색 꽃이 피어나고 있습니다. 드디어 저희 집 예쁜 아이리스가 이렇게 꽃을 피워주기 시작을 합니다. 색감이 여러분 이런 색깔 잘 못 보셨죠? 진한 보라색은 집집마다 굉장히 많은데 여기 연보라색이면서 키가 굉장히 큰 아이는 잘 없어요. 저도 지인한테 이 아이를 얻어다 심었는데 여러분 이렇게 꽃대가 쭉 올라오기 때문에 정말 멋스러운 아이리스 중에 하나예요. 색감도 예쁘고 그리고 꽃대가 길기 때문에 제가 각별히 이렇게 애정하는 꽃이랍니다. 저 옆에는 제가 친정에서 두 아이를 데리고 왔는데 저 흰 꽃은 꽃의 무게가 굉장히 무거운 것 같아요. 꽃이 크기 때문에. 그래서 아버지표 저 아이리스는 옆으로 지금 이렇게 기울어져 있어요. 근데 얘는 가늘면서도 꽃대가 아주 빳빳한 게 힘이 있어요. 이 아이를 제가 저 끝까지 번식을 쫙 시켜야 되는데 아직까지도 그렇게 많이 번식을 시키지를 못했어요. 햇살에 비친 양귀비꽃이 오늘따라 또 이렇게 예뻐 보여요. 양귀비는 여러분 제가 꽃밭에 심지 말아야 될 꽃 중에 하나라고 권유했는데 또 꽃 색감은 이렇게나 예쁩니다.
그러니까 이 양귀비를 꽃밭에 심어줄 때는 어릴 때 좀 다 솎아줘야 돼요. 이쪽을 제가 솎아내지 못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양귀비가 완전히 이렇게 빽빽하게 공간이 하나도 없을 정도로 이렇게 자연발화가 너무너무 잘 됐어요. 집집마다 토양에 따라서 자연발화가 잘 되는 아이가 있고 또 안 되는 아이가 있는데 저희 집 땅에서는 양귀비가 자연발화가 너무 잘 돼요. 그 대신에 다른 집에 잘 된다는 버들마편초는 저희 집에서는 사라지고 없어요. 햇살에 비친 양귀비꽃 색감이 여러분 또 예쁘네요. 올해는 제가 이 씨앗을 한번 받아보겠습니다. 여기가 다 양귀비예요. 제 길을 다 막아놨어요. 이런 식으로 제 통로인데 여기도 양귀비, 이쪽에도 양귀비, 다 양귀비예요. 여러분, 제가 심지 말라고 권했던 꽃 중에 하나가 수레국화인데 오늘 제가 꽃밭에 나와가지고 여기 수레국화를 색깔별로 이렇게 한번 꺾어보았어요. 꽃은 색감이 쨍한 게 예쁘죠. 저도 여기 청보라색 때문에 수레국화를 제가 처음에 심었는데 와, 여러분 키도 크고 자연 발화가 너무너무 잘 돼요. 정원을 처음 꾸미시는 분들은 이렇게 바깥쪽으로 심어주면 좋은데 비옥한 정원에서는 이 아이는 절대 심지 말아야 돼요. 엄청나게 번식을 하기 때문에 정말 수레국화는 꽃은 예쁘지만 저는 이 아이를 이렇게 길옆이라든지 공원 같은 데 심어야지 비옥한 정원 땅에는 맞지 않는 그런 꽃이에요. 그래도 꽃은 이렇게 예쁘네요.